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이제 Lurk in the Dark라는 공포게임인데 현재 스팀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요. 같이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new game. Let's go, 가자. Start a new game. 오케이. 어, 팁 같은 거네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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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소리죠? 전 영어를 개 못하기 때문에 여기 에이에스디가 move, shift가 run, flashlight, 뭐, 오케이. 오케이, 로딩 빨리 좀 되라. 일곱 시 이십육 분. 머시기 머시기. 난 이런 거 확인 안 해. 확인 안 한단 말이야. 알았어, 알았어. 일단 넘기자. 넘기고 보자.
はあ、どうしてこんな時間に仕事なんか。
와, 야. 어? 퀄리티 뭐야?
しかも別館の方を調べるなんてマジでめんどくさい。
어? 심지어 일본어네? 와, 야, 퀄리티 뭐야?
さっさと仕事終わらせてやりたいぜ。
개오반데? 어, shit. 목소리 되게 좋다. 이 버튼 안 열리네요. 와, 야, 무료 스팀 게임이 이렇게 퀄리티가 좋다고? 오, 지리네. 최곤데. 어, 안녕하세요. 아무도 안 계시나요? 아, 잠깐 집 좀 들렸어요. 예, 와, 야, 근데 진짜 퀄리티, 아, 와, 대박이다. 이천십구 년에 나왔던데 최고네요, 최고. 시프트가 달리기. 오케이. 아유, change the, 뭐야, 다음 구간으로 간다는 그런 건가요? C 버튼을 눌러서 앉아서 갈 수 있대요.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C 버튼을 누르면 앉아서, 아, 이렇게 누울 수가 있구나.
ああ、勘弁してくれ。
누워가지고 여기를 지나가네요. 아, come on. 가만히 그래. 아이고.
なんだ。
난다. 난다. 나니고래. 계세요?
おい、誰かいるのか。
어이. 다레다가 이르노가 누구 있느냐? 아무도 없죠?
まさかな。
하. 바사카나. 이런 이런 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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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래. 오마이 아니 와타시 바카자나이카. 계세요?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F키가 flashlight. 아, 맞다 맞다. F키가 flashlight. 여기서 tutorial. 음, 뭐죠? 탭이나, 아, 이, 탭이나 이런 걸 눌러가지고 inventory에 넘어갈 수 있다네요. 저기 열쇠가 하나 있기 때문에 여기 문 열 수 있죠? 계세요? 이거 열쇠 어떻게 쓰죠? 아, 열쇠 사용했다. 어쩌다 보니 열쇠를 자연스럽게 성공한 나. 아이고, 무섭네. 계세요? 아, 아니, 야, tutorial이 왜 이렇게 음산해? 어, 이거 뭐 오른쪽 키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아, 이렇게 정보를 확인할 수 있네요. 뭐죠? 어, 뭐지? 안녕하세요. 어, 뭐, 뭐 어쩌라고. 어. 자, 이것도 책 한번 들어봅시다. 아, 정말 읽기 싫게 생긴 그런 책이죠. 나 읽기 싫어 이런 거. 뭐 딱히 정보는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왜, 왜 갑자기 핏자국이 남겨져 있네?
계세요? 똑똑.
おい、嘘だろ。こ こが閉まってるなんて聞いてないぞ。
어서 다뤄. 거짓말이지? 열쇠가 필요한 것 같은데.
ああ、面倒だな。 けど戻るしかないか。
아, 골치 아프게 됐네. 다시 이쪽으로 돌아와 볼까? 어, 맞나 이거? 몰라. 저 일본어 잘 못해요. 자, 똑똑. 아! 안녕하세요. 뭔 소리야? 어? 안에 있느냐? 누가 안에 있느냐? 어, 뭐야. 여기 문 잠, 잠겨, 잠겨 있었는데? 계세요? 똑똑. 똑똑. 안 열리나요? 어, 뭐야. 쓰레파가 있네? 문 다, 닫아보자. 아, 얘는 왜 이렇게 음산하게 해요? 음산하게 저기 돌아가. 여기 뭐 아무것도 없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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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なんだ。
난다. 야, 아, 들어가, 들어가. 문 닫아. 문 닫아. 야, 왜 문 안 닫아? 야, 밖에 누구 있잖아. 어, 쉣. 문 열어.
おい、ドアを開けろ。
어이. 누구야?
なあ、おい。
어이, 문 열어.
<laughs> ビビったか？
어, 쉣. 알려, 무섭냐?
その声、ビリーか。
이 목소리.
ああ、そうだ。
너냐? 어, 쏘다, 맞, 아, 맞다.
正 解おめでと
ふざけるのはやめて、今すぐドアを開けろ。
세이갈. 말 되는 소리 하지 마.
う。うん。
얼른 이 문 열어. 음.
その答えは、ノーだ。
저는 그 전에.
何？
안 된다.
お前に貸してる金を返してくれたら、ここを開けてやるよ。
뭔 개소리죠?
金なら後ですぐ返す。だから、早くここを開けてくれ。
아, 문 열어줘. 저 일본어 잘 못해요.
うん。よく聞け。
대충, 음.
俺は前にもチャンスをやったんだ。だけどその時もお前は、後ですぐ返すと言って、それっきりだ。
뭔 개소리죠?
この意味がわかるよな。
ああ、ビリー、本当にすまなかった。
아, 비비. 정말 미안했어.
だけど俺は。
答えは、ノーだ。
그래도 나는 고타이.
待て。
답은 아이, 뭔 개소리예요.
おい、ビリー、待ってくれ。
빌리, 마대 그래.
そう。
빌리! 어, 빌리!
どうしたよ。
살려줘, 빌리. 내가 잘못했어. 빌리야, 미안해. 어, 뭔가 아이템 없나요? 삼 번. 아무것도 없네요. 어, 뭐야. 뭐지? 이거 문 열려나? 안 열리네. 여기서 왜 사운드가 나지? 아까 방금 전에? 계세요? 어우, 쉣.
ああ、誰かいるのか。
다리가 이러누가? 누구냐? 나와! 나와! 나와, 임마! 너 누구야? 나와! 퍼있자! 문 열어! 문 열어, 임마!
なんだよ、これ。
아, 난다, 그래.
ああ、誰もいない。
다리모 이나이. 아, 뭐지, 이건?
뭐죠? 어? 책 열기. 어, 어. 뭐 어쩌라는 거죠? 뭐 있나요 여기에 열쇠? 아무것도 없고.
マジで気味が悪いな。 いつまでもこんな場所にはいたくない。
마지 기미가 아르기가 이치마르 나되면 도대.
ダメ元でドア を 蹴破ってみるか。
아니 뭐 어떻게, 뭐야, 문 열렸나요 이제?
え
아, 야 진작, 야 진작 힘으로 부수지 그랬어. 왜 문 안 열어, 왜 문 안 열어준다고 찡찡거려? 어? 오케이, 열렸죠? 여기 밖에 그 나무를 설치해놔가지고 문 안 열게 해놓은 것 같은데.
開いたか。やってみるもんだな。
그렇지. <laughs> 이지하구만. 열어. 너 잡으러 간다 내가. 나와.
はあ、あいつマジでキレてたな。
나와. 어우 쉣.
早いとこ金を返して 謝らないとな。
와, 퀄리티 무엇?
こんなことは二度とごめんだ。
야, 이 게임 지금 이게 아마 프롤로그일걸요? 근데 어, 야, 사고 싶다. 재밌다. 약간 레이어스 오브 피어나네요 느낌이.
ビリ ー、どこにいるんだ。
레이어스 오브 피어라는 공포게임이 있는데. 아우, 안녕하세요. 왜, 왜 발가벗고 계세요? 뭐야, 안되네. 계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거기 가만히 계세요. 막 움직이거나 그러지 마세요.
はあ、ひどい匂いだ。
아, 이 악취는 뭐야?
ビリーのやつどこ行ったんだ。
아, 냄새. 빌리의 똥냄새인가? 아, 그런 것 같아요. 아, 빌리 녀석 똥냄새가 거참 엄청나구만. 빌리 오마의 똥냄새 스고이네. 어, 뭐야. 버튼. 뭐 아무것도 안 눌리네. 뭐야, 뭐 어떻게 하라고? 어디로 가야 돼, 그럼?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죠? 뭐야. 일 번. 일 번 인벤토리. 이거를 사용한다. 설마 무, 문에 뭐 책을 갖다 대서 열리는 그런 개 완전 어이없는 그런 상황은 일어나지 않겠죠? 이 냄새의 근원은 분명 빌리의 똥냄새일 거야. 악취나는 빌리의 똥냄새를 막아야 돼. 이것이 내게 주어진 사명. 아니, 그래가지고 뭐 어쩌라고. 에? 뭐 어쩌라고요? 빌리 똥냄새 난다고, 빌리 똥냄새. 자, 일단 이 친구도 다시 차근차근 한번 뭔가를 해보자. 여기 뭔가 있지, 있지 않을까? 어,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뭐죠 이거? Look at this. 아니, look at this. 뭐죠? 여기 아이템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한번 차, 차근차근 확인을 해보자고. 음.
뭐야? 어, 안녕하세요? 책씨 안녕하세요. 뭐야 이건? 응? 뭐 여기 또 아이템 더 없어요? 뭐 없나요? 아래층 한번 내려가 볼까? 여기, 어, 뭐야 이거? 뭐죠? 뭐죠? 뭐야 이거? 아, 야, 보기 싫어. 뭔가 아이템을 읽다 보면 뭔가 되지 않을까요? 네? 아이템을 읽다 보면 뭔가 깨지지 않을까? 그런 거 없나? 계세요? 여기 문 안 열려? 여기도 문 안 열리네. 뭔가 단서가 있을 거야. 분명해. 내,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정첸. 탐정이 아니죠. 내 이름은 정첸. 탐정은 아니지만 뭐 어쩌라는 거야. 자, 제가 뭐 잘 모르겠어가지고 이 부분에서 너무 막혀서 일단 약간 좀 정보를 찾아봤어요. 아, 미안합니다. 여기서 요 책을 쓰는 거더라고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책이 펼쳐지면서 자, 이런 식으로 뭐가 되는데, 자, 결, 일단은 예, 여기도 좀 헤매가지고 일단 스킵을 했습니다. 자, 이거 순서대로 이 촛불을 켜면 되는 건데 여기에 정보가 있는 걸로 순서대로 이렇게 이 촛불을 켜면 이게 열리더라고요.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템 C. 어떤 아이템이세요? 오, 뭔진 모르겠지만 획득했습니다. 좋아요. 아, 설마 이걸로 여긴 이거, 이거 뭐 하는 건가? 뭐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요. 흠. 이제 뭐 어쩌죠? 어떻게 하면, 와, 근데 이 게임 진짜 생각보다 힌트가 좀 많이 없어가지고 되게 어려운 편은 맞네요, 게임이. 예, 게임이 좀 어려워요. 어, 뭐야, 아이템 또 있네? 어, 열쇠. 아이고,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열어. 이 열쇠로 여기를 문 열면 되겠죠? 그렇지. Open the door. 문 열어. 계세요? 어. 계세요? 어, 이거 비사지에 나오는 그거 같다. 계세요? 어, 뭐야 이거? 여기 뒤에 아이템? 뭐 있나? 없네요. 뭐지 이거? 음. 어!
なんだ？
어, 나, 나! 어, 깜짝이야. 어우, 쉣.
뭐야? 뭔 소리야? 야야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내게 그러지 마. 아, 나 못 보겠어. 아, 아이고 깜짝이야. 어우, 안 놀랐어요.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왜냐고요? 왜 안 놀랐냐면요, 예, 딱 봐도 귀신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안 놀랐습니다.
くそ、早くここから出ないとやばい。
어, 사실 놀라기 싫어가지고 눈 감고 있었어요. 하하하. 어우, shit.
ああ、 くそ、くそ、くそ、
어우, shit. 그래서 어, 어, 이런, 이런, 이런. 젠장. 어, 뭐 어떡해, 어떡해? 나가야 돼, 이곳에서? 어, 나가는 건 아닌 것 같죠? 아니야. 공포게임에 이제 방송 정신을 노- 이제 이거 정신을 어, 뭐야, 없어졌어. 아이템 있나 찾아보자. 일단 이 개시끄러운 티비 좀 끄고. 못 꺼? 여기 아이템 아무것도 없나요? 아쉽네. 어, 뭐지? 뭐 아이템이 없네? 음... 이제 뭐 어떡하지? 여기는 뭐 열었더니 귀신 튀어나와가지고 뭐 아이템 얻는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네. 낚여버렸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일단은 나가보자. 어, 여기서 딱히 뭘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뒤로 나가는 거 진짜일지도? 자, 한번 문 나가, 나가볼게요. 뭐 안 쫓아오지?
くそ、なんて明るいんだ。
어, 뭐야.
おい、ビリー、ジェームス、アレックス、誰かいないのか。
어, 빌리가 문 잠갔네요. 아무도 없는 거야? 그런 거 같죠?
頼む。誰か、誰か助けてくれ。
제발이야, 그만해줘. 제발 부탁이야, 그만해줘.
はあ、落ち着け。
으, 그만해주세요.
落ち着くんだ。
진정해. 진정하는 거야. 어, 진정하는 거야. 진정해야지 살 수 있다. 아, 어우, shit.
今のは。
방금 건 뭐지? 방금 어떤 여자가 지나갔어? 어, 뭐야. 어, shit. 어, 뭐야. 웬 경찰이 You hate. 너를 해칠 거, 너를, 넌, 너가 싫어. 이런 건가? 어, 여보세요?
あ、もしもし、ラグルスさんですか？
모시모시? 메구리상 데스까?
ああ、よかった。聞い てくれ。
어, 다행이다. 내 말 좀 들어봐.
俺は警察官のブラウンだ。今すぐ応援を呼んでくれ。
나는 브라운이야. 이곳으로 당장 와줘. 뭐 이런 건가?
ひど いノイズだな。もしもし、もしもおい、聞こえないのか？
아, 지독한. もしもし. 어이, 안 들리는 거냐고?
また後でかけ直そう。
아유, 또 전화가 안 돼.
おい待て、ちょっと待ってくれ。
어, 잠깐만, 끊지 마봐. 어이.
くそ！
아, 젠장!
一体何がどうなってるんだ。
대체 뭐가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어, shit. 뭐예요? 뭐죠 이거? 어, 돈을 뭐죠? 밖에서 난 소리 같은데? 계세요? 어이구, 문이 안 열리네. 어, 왜 갑자기 문이 안 열리지? 어! 어, shit, 깜짝이야. 아, 심장마비 오는 줄 알았네. 옆에서 귀, 여자, 여자 소리 들려. 어, 뭐야? 구멍? God this. 야, 왼쪽에서 이상한 소리 들렸는데? 뭐죠? 누가 없나요? 저 왼쪽 돌아보면 귀신 있습니다. 없네요. 아, 뭐 귀신 소리 들렸는데? 어우씨, 분위기가 참 심상치가 않네요.
おい、マーカス、ここを開けてくれ。
어, 어, 빌리야, 미안해.
ビリー、お前なのか？
ああ、俺だよ。
너냐?
早くしてくれ。
어, 나야. 자, 가자. 어, 빌리, 기다렸어.
ああ、ビリーすまない。
나 좀 살려줘. 빌리, 미안해.
こっちからも開かないんだ。
이쪽 문이 안 열려.
この館は何かおかしい。まるで悪霊にでも取り憑かれているかのような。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지만.
さっきから奇妙なことばかり起きてるんだ。
키미와 빌리.
ビリー、こっちに増援をよこしてくれないか？聞いてるのか？
ああ、俺だよ。
빌리? 어.
早くしてくれ。ここを開けてくれ。 おい、マーカス、
어, 뭐야?
そんな。
早くしてくれ。俺だよ。
違う。
早くしてくれ。
어, 뭐야, 데자뷰야?
マーカス、俺だよ。
こんなの嘘だ。
ここを開けてくれ。
이거
ああ、
ありえない。
거짓말이야.
早くしてくれ。
이럴 리 없어.
ここを開けてくれ。
야, 문 열어. 문 열어.
おい、マーカス、早くしてくれ。
어, 문 좀 열어줘.
俺だよ。早くしてくれ。マー カ ス、俺だよ。
야, 문 어떻게 열어?
ここを開けてくれ。あ あ、俺だよ。
어, shit. 잠깐만, 잠깐만요.
早くしてくれ。ここを開けてくれ。おい、マーカス、 早くしてくれ。
어, 어, 씨발, 깜짝이야. 어, 어, 어. 어, shit. Go to hell. 어우, 야, 소름 돋았어, 순간적으로. 어, 깜짝이야. 어, 안 열리던 문이 열렸네. 어, 심장 졸려라. 계세요? 아, 안녕하세요. 뭐야, 여기 없던 길이 열렸네. 똑똑, 모시모시. 와.
悪夢だ。こ んなの現実じゃない。
아우, 무서워, 씨. 이건 악몽이야. 진실일 리가 없잖아. 맞아, 나도 그렇게 믿고 싶어. 엘리베이터인가요? 어, 엘리베이터네요. 이게 바로 최신식 신개념 엘, 엘리베이터 그런 건가요?
大丈夫だ。
아, 괜찮다.
何も心配ない。これは、これはただの悪夢なんだ。
아니, 이건 악몽이다. 이건 단순한 악몽일 뿐이야.
目が覚めれば、見慣れた天 井が見え るはずだ。
아, 나도 이곳에서 정말 나가고 싶어. 빌리의 방귀 하나로 이 지경까지 오다니.
だけ ど、いつ目が覚めるんだ。
어,
も し ここで死ねば、 この悪夢は終わるのか。
일어날 수 없는 건가? 혹시 이곳에서 죽는다면 이곳으로 다시 오게 되는, 맞나? 아, 모르겠다. 아, 젠장.
そう。
어, 뭐야? 웬 베이비 소리가? 어, shit. 어, shit. 어, shit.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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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미안해요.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뭔지 모르겠지만 미안합니다. 어, 미안해요. 제가 뭐 잘못한 거 있나요? 아, 미안합니다. 어, 어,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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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언제, 언제 도착해요? 아, 빨리 문 좀 열어주실래요? 어, 빨리 문 좀 열어. 무서워 죽겠어. 문 열어, 문 열어. 어, 나와. 어, 뭐야. 뭐 떨어졌어 방금. 아닌가? 그림자인가? 열어. 그렇지. 웰컴. 하하하. 어서오세요. 어, shit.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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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굉장히 무서워 보이는 장소군요. 몇, 진짜 약간 방송 썸네일로, 이거 유튜브 썸네일로 영상, 이게 뭐야, 스크린샷 좀 찍었습니다. 얘 그거 아니야. 시체 불타는 거. 소각로 아니야? 소각로 그거. 시체 보관소인가? Never forget. 절대로 잊지 마. 영원히 잊지 마. 뭐야, 어떡해? 뭐 어떡하라는 거죠? 야, 인벤토리 창도 안 열리는데? 뭐 안 돼요? 뭐 아무것도 안 뜹니까? 어! 어, shit! 어, 깜짝이야. 어.
はあ、ビリーのやつ絶対に許さない。 いや、ビリーだけじゃない。
빌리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거야. 예, 넌 빌리가 아니야.
俺を 捨てて出て行ったクロエもだ。
날 이곳에서 보낼 수...
こい つらだけじゃない。俺の言いなりにならないやつは全員許さない。
뭔 개소리죠? 안개, 안걸.
今のは俺 の声。
예? 방금 건 내 목소리? 뭐야, 여기 나 아니야 이거? 여기에 미래의 나, 나인가?
クロエ、どうして俺だけを見てくれないんだ。
어. 어.
他の男に君の笑顔を見せないでくれ。や だ、やだ、やだ。
미세나 이그래? 에? 야다. 야다.
俺だけにその顔を見せてくれ。
야다. 나, 내 방구 맛이 어떠냐고. 아이, 왜 갑자기 방구가 튀어나와요?
やめ ろ。やめてくれ。
야메로, 야메테 쿠레.
俺は、俺はこんなこと思っちゃいない。
그만해줘. 오래와. 난 이런, 이런 게 아니야. 저 일본어 못합니다.
자, 하지만 저 일본어 잘하기 때문에 해석해볼게요. 어, 안녕하세요.
お前が、
오마이가.
お前がこのクソみたいな悪夢の元凶なのか。
오마이가.
俺にどうしろってんだ。
네가 범인이냐?
え？
에?
答えろ。
어이. 대답해라. 어이. 어이. 어? 뭐죠? 얼레리? 뭐야? 뭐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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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까지 뭐, 뭐 있었는데? 어우! 안녕하세요. 어우. 자, 스크린샷 찍을 준비.
どうしてこんなことをするんだ。
어우, 근데 방금 나 약간 소름 돋았어. 어, 제발 나 좀 이곳에서 꺼내주면 안 되는 거니? 어, 얘가 더 무섭다. 게임 그만하고 싶어. 아우, 깜짝이야. 어, 야, 손에 아주 땀 흘리는데 여러분들 저 놀라지 않은 것 같아 보이지만 놀란 거 맞습니다. 아, 어, 뭐야. 이게 바로 시공간이, 시공간을 초월하는 그런 신개념 마술인가? 맞아? 여기서 뭐 사용하는 건가? 이거? 뭐야, 아무것도 사용하는 게 아니네. 이거 그렇게 사용하는 거 아님. 알았어요, 알았어. 뭐야, 뭐 어떻게 하라고? 리멤버, 기억해. 뭐 내가 주인공이 막, 아, 뭘, 학, 아들을 학대하고 그런 건가? 보드카. 맞나? 뭐죠, 이거는? 마약인가? 음. Never forget.
この絵、
코노에 이 그림, 모리또,
森と車、
숲과 자동차, 그리고
それにドラッグと酒。
도렉스터, 사케, 술과 담배 맞나?
ああ、そういえばあ の日、
모르겠다. 약과 담배인가? 아, 약과 술인가? 모르겠다. 어. 어, 뭐지?
クロエが出て行ったあの日、俺はやけになってドラッグに手を出したんだ。
뭐지? 그래가 됐다. 이게 아무이. 대체 이 게임의 내용이 뭐죠?
何もかも忘れてしまいたかっ た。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주인공은 이미 죽어있던 몸이고 지옥으로 떨어지는 그런 것 같아요.
クロエのことを心から愛していた。
그러니까 전생에 아들을 뭐
彼女の誕生日や二人の記念日には贈り物を送ったし、家事だって手伝って きた。
뭐지? 그러니까 주인공은 이미 죽은 몸인 것 같아.
喧嘩になった時だっていつも俺から謝った。
어, 혹시 이거 아, 이거 스토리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내가 이해를 잘 못해가지고 아쉽다.
やりたいことだって二人の生 活のために我 慢してきたんだ。なのに彼女は俺を 裏切った。
일본어 조금만 할 줄 알았으면 영어나.
今までのことが全て無意味だったのかと思うと頭がおかしくなりそうだった。
와, 근데 이게 무료 공포 게임이라니 나 믿기지가 않는다. 무료 게임치고 진짜
車に乗り込んでドラッグを酒で流し込み、アクセルを踏み込んだ。
뭐죠? 그러니까 내가 전생에 했던 것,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 뭐 약과 술을 했다는 그런 건가요?
そこからの記憶はもう曖昧だ。
어, 노래 좋다. 비, 갑자기 비가 오네요. 아, 갑자기 비가 그쳤네.
車の中で目が覚めて外に出てみると、辺りは薄暗い森だった。
어,
頭がひどく痛くて歩くのもやっとだった。
야, 또 닫다. 나는 내 똥을 찾으러 숲으로 들어갔다.
それから冷静にな って自己 嫌 悪した。
아니, 갑자기 왜 똥이 왜 나오죠? <clears throat>
こんな俺は警察官として、いや、人として失格なんだって。
야, 딴 다떼 뭐라는지 모르겠다 데스. 에, 정신 차린 주인공 계세요?
もし、もしも俺が君に何かひどいことをしてしまったのなら、 本当にすまなかった。
모시 머시기 머시기 머시기. 정말로 미안했다.
だけどこれ以上はもう何も思い出せないんだ。
다, 더 이상은 코레이조와
どんな罰だって受けるから。
날 죽여도 괜찮으니까.
俺を、
아, 오래요.
俺を許してくれ。
나를 용서해줘. 내가 전생에 무슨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부탁이야.
お願いだ。
오, 내가 아니다. 어, 어, 뭐야? 어우, 뭐, 뭔 소리야? 뭔 소리죠? 야, 불빛이 꺼졌어. 오네가이다. 오네가이다. 어, 야, 뭔 소리야? 아! 어, 놀랐잖아요. 근데 스크린샷 일단 찍었음. 수고. 너 썸네일 할 거임. 아, 아, 목 졸리고 있어. 아. <coughs> 털썩. 으, 여긴 어디지? 아, 뭐라고? 아, 뭐, 뭐, 뭐라고? 아, 안 들려, 안 들려. 뭐라고? 뭐라고 안 들려? 아, 안 들려, 안 들려. 아, 아, 털썩. 그렇게 주인공은 사망했다고 한다. The End. 어, 뭐야? 끝난 건가? 아닌가요? 끝난 건 아닌 것 같아. 음. Skip. 인생은 역시 skip이지. 그렇지. 아홉 시 이십 분. 잭. 뭐죠? 어, 좋은 노래. 너도 skip 임마. 어잉? 끝났네. 너도 skip 임마. 어, 뭐야. 다 skip해버렸어. 어, 뭐야. 설마 스토리에 되게 중요한 영상이었나? 아이고, 끝났네요. 아, 제가 이 게임을 뭐, 시, 그니까 스토리 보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공포게임이어서 다운로드를 받았는데, 아, 제가 영어랑 일본어를 못해가지고 한국어는 지원을 안 하더라고요. 아쉽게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Lurk in the dark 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다운로드 받아보고 싶으면 이제 스팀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니까 같이 뭐 나중에 한번 해봅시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여러분들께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안녕.